안녕하세요. 핑플릭스입니다. 드디어 국민연금 개혁이 합의되었는데요. 제가 정치에 별로 이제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요. 그래도 이건 진짜 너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해요. 이번 합의는 개혁이 아니죠. 이건 진짜 개악이고요. 가뜩이나 불리한 이 미래 후세대의 이 짐을 덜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가중시키는 행위라 볼 수 있어요. 제가 이번 합의에 문제점 3가지를 공유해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 개혁이 늦어도 너무 늦었어요. 사실 이 IMF가 97년에 터졌거든요. 그래서 그 후에 2000년 초반부터 본격적인 저출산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미 국민연금 나중에 문제가 크겠는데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야 이제 보험료율, 우리가 내는 보험료를 올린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9%에서 13%로 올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 1년에 0.5%씩 8년에 걸쳐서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너무 늦었는데 올릴 거면 바로 올려야지 또 8년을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인구층이 가장 두터운 거의 60년 언저리에 있는 1차 베이비부머 세대는 이미 은퇴하시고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이 70년 언저리에 2차 베이비붐 세대도 8년 뒤면은 60대라 연금 안 내고 다 은퇴하시죠. 그 다음으로 그나마 인구가 많은 이 제세대기도 한데요. 이 1980년 언저리의 이 세대도 8년 뒤면은 이제 50대 중반이 넘어요. 그러면은 연금 낼 기간도 얼마 안 남고 솔직히 이 나이 되면은 안정적인 공기업 같은 거 아니면 정년 없잖아요. 높은 소득을 얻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연금보험이 어차피 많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8년 이후로 지금 거의 28년 동안 보험료율을 올리지 못했는데 그나마 이번에 <laughs> 올린 것도 8년이라는 유효 기간을 딱 줘서 하필이면 인구층이 가장 두터운 이 세대들이 다 피해갈 수 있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꼼수일까요? 그리고 이 13% 결국 부담하는 건 결국은 그럼 이 인구가 적은 이 세대가 될 거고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이 미래 세대가 되겠죠. 이 13%도 솔직히 부족해요. 이거 20% 이상으로 인구 구조 생각하면은 올려야 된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아마 나중에 올릴 거예요. 저희 세대까지 다 은퇴하고 나면은 그때 이제 야, 안 되겠는데? 또 올리자 하고 올리겠죠. 그러니까 이 윗세대는 이번에 좀 시위 같은 거 보면 알겠지만 너무 거칠어요. <laughs> 너무 무섭죠. 사람 숫자도 너무 많아요. 근데 청년 세대는 이 사람 수도 적고요. 너무 온순해요. 그러니까 얘네만 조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좀 나라 이렇게 된 게 후세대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있죠.
자, 두 번째. 진짜 어이없는 거. 뭐냐면은 그래 많이 지금 늦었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보험료를 올렸으니까 됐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칭찬해 줄 만도 해요. 근데 이 <laughs> 소득 대체율은 왜 올린 걸까요? 그러니까 기성세대가 기존에 돈은 너무 적게 내고 받아가는 건 너무 많아서 지금 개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게 내니까 좀 많이 내자. 근데 받는 것까지 같이 늘리면은 <laughs> 이게 개혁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밑 빠진 독에 구멍을 더 키우면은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에 첫 취업하는 청년 기준으로 40년 보험료 내면요. 이제 보험료는 5천만 원 더 내고 받는 돈은 2천만 원 더 받아요. 그러면은 3,300만 원 어디 갔어요? 이게 40년간 물가랑 투자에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비용까지 감안하면은 이거 말도 안 되는 사기죠. 그리고 이 보험료율을 이제 올리는 거는 부담이 되는 0.5%씩 8년 동안 이제 앞에 세대 다 빠져나갈 수 있게 천천히 반영하면서 이제 소득 대체율, 보험료 지급하는 기준은 바로 적용한다는 거예요, 내년부터. 그러니까 이건 진짜 어르신들 표 보고 이 눈치만 보는 거죠. 이번에 이제 9%에서 13% 내고 기존의 40% 대체율을 43%로 바꾸면은 이제 연금 고갈 시점이 9년 이제 연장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9년 <laughs> 연장된다는 것도 좀 어이가 없는데 솔직히 이거 믿음도 잘 안 가요. 그러니까 우리 2050년 인구 그래프 보면은 이 통계청 그래프랑 최근에 OECD 그래프랑 많이 다르죠. 물론 OECD는 75세 이상이 하나로 돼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거 좀 뭔가 너무 달라요. <laughs> 이게 출산율을 너무 희망적으로 가정해서 짠 그래프인데 결국 이 9년이라는 수치도 너무 희망적인 수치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고갈이 더 빨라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20대, 30대 중에서는 아, 나 40대 전에 해외로 이민 가서 내가 그동안 냈던 국민연금 보험료 플러스 이자까지 해서 한 번에 다 타갈 거야. 이거를 목표로 하는 청년들이 이제 꽤 있어요. 계속 늘어나고 있을 텐데 이런 부분은 감안해서 보수적으로 계산한 걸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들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결국 어쨌든 보험료율 인상하고 한 게 이게 정말 미래 세대를 걱정해서 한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지금 국내 자산 시장이 붕괴할 위험에 지금 처해 있거든요. 정부가 여기에 똥줄을 타서 어쩔 수 없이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연기금은 지금 누적대에 쌓여져 있는 게 1200조 원, 우리나라 최대의 돈줄이에요. 근데 여기서 국내 주식, 국내 채권만 하면은 거의 40%가 이제 국내에 투자돼 있고요. 대체 투자까지 하면은 거의 50% 이상이 국내 자산일 거라는 추측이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국내 투자를 많이 한 걸까요?
솔직히 국내 자산 투자 매력이 없어요. 최근 3년 봐도요, 0%대, 0%대죠, 국내는. 그리고 과거 장기 수익률을 봐도 해외 자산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연기금이 객관적인 입장에서는 국내 자산을 투자하면 안 됐어요. 버렸어야 됐는데 이게 정치적으로 아마도 압박이 있었을 거라는 추측을 할 수 있죠. 응? 국내 자산 투자하라고, 부양시키라고. 연기금이 뭐 국내 자산을 줄인다 계속 말은 하지만 아직 지속적으로 자산을 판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변동은 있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연기금은 항상 국내 자산을 매수하기만 하는 이제 구원자였죠. 저는 구원자가 아니라 이걸 호구라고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게 영원히 이렇게 할 수 없는 게요. 결국은 이거를 매수만 하는 구원자에서 이제 계속 팔아 제껴야 하는 거의 저승사자로 바뀌게 되거든요. 이 시점이 2027년에서 2028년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고작 2, 3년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2, 3년 뒤에 연기금이 이 우리나라 이 자산을 팔아치우게 되면은 이거 어떻게 될까요? 팔아치우는 것도 문제 아니고요. 추가로 매수를 이제 못 해주잖아, 앞으로는. 그러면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국내 주식을 많이 걱정하는데 저는 국내 주식은 좀 낫다고 봐요. 왜냐하면 연기금이 국내 주식을 팔면 당연히 주가는 하락하겠죠. 근데 우리 기업들의 이제 펀더멘탈 대비해서 정말 주가가 valuation이 낮으면 그러면 개인들도 살 거고, 그렇죠? 글로벌에서 투자 자금이 들어오겠죠. 진짜 문제는 주식이 아니라 채권 그리고 부동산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국채를 1년에 몇 수백억씩 쏟아 지금 찍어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고령화 때문에 노인복지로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국채를 그럼 누가 사줄까요? 수백조를. 올해 최대거든요. 보통은 보험사가 원래 많이 사줬어요. 나라에서 국채를. 근데 얘네가 점점 여력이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사도 고령화가 오니까 사람들한테 이제 보험료를 받잖아요. 이것보다 이제 노인들한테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커지고 있죠. 그러니까 국채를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점점 똑똑해지죠. 보험사에 이제 이런 저축성 보험, 뭐 저축성 연금 이런 거 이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돈이 흘러와야 국채를 사는데 점점 이런 게 없어지죠. 국민연금이 그나마 꾸준히 국채를 사주고 있는데 만약에 국민연금도 이제 국채를 더 이상 사주지 못하고 오히려 갖고 있는 국채를 시장에 막 내던지게 되면은 이 채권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우리는 미국보다 더 낮은 금리로 좀 돈을 조달하고 있는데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이것도 연기금의 아마 힘이 컸을 거예요. 만약에 보험사 연기금 다 우리나라 국채를 팔아제끼면은 이 금리가 어떻게 될까요? 유지될 수 있을까요? 연기금의 국내 채권을 보면은 국채가 44%, 근데 주택공사나 한전 뭐 이런 공기업 채권도 꽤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압도적으로 높은 거는 한국주택금융공사 거의 9.2%죠. 이게 뭐냐면은 보금자리론, 디딤돌 대출, 적격대출, 전세자금 보증 이거 다 부동산 관련 대출, 이거 MBS 채권으로 만들 때 이제 이 채권을 사주는 게 국민연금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부동산 대출 전세 보증은 사실 집값을 상승시키는 원흉으로도 좀 비판받았었는데 이런 거에 국민연금이 투자했다는 것도 어이없긴 하죠. 근데 얘네가 앞으로 연기금이 이런 부동산 대출 관련한 채권을 만약에 더 사주지 못하고 팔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런 한전 같은 뭐 뒤에 도시가스 공사도 있는데 이런 공기업 채권도 판다. 그러면은 부동산 시장도 이제 충격을 받을 거지만 전기나 가스 같은 우리나라 인프라 투자도 충격이 생길 거예요. 그럼 정부가 이런 것들을 과연 용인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정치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분들은 20, 30년 뒤에 이제 우리 뒤에 후세대들이 소득의 뭐 40%를 보험료로 내든 50%를 내든 이거 내 할 바 아니에요. 나는 그때 없잖아. 그죠? 근데 당장 2, 3년 뒤에 국민연금이 국내 자산을 팔아 제껴서 여기에 경제 문제가 생긴다? 이거는 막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나랑 <laughs> 상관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보험료를 올린 거는 이게 진짜 이 미래 세대를 위한 건지 아니면 2, 3년 뒤에 벌어졌어야 할 이 국내 자산 시장의 충격을 좀 막기 위해서였는지 약간 의심이 되죠. 근데 이거는 문제를 어떻게 보면 해결한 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그 붕괴 시점을 시간만 끄는 거예요. <laughs> 이게 결국은 연기금이 국내 모든 자산을 정리해야 되거든요. 그럼 나중에 정리할 때 이렇게 시간을 끌면은 시장 충격만 더 커지는 거예요. 저도 제 생각이 틀렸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게 다 오해였어. 알고 보면 오해였고 그냥 연기금이 정치적인 영향 아무것도 없었고 압력 그냥 객관적으로 잘 투자하고 있었어 라고 저도 믿고 싶은데, 근데 국내 자산 비중이 거의 50% 가까이 되는 걸 보면은 이거 아닌 것 같죠. 자, 세 줄 요약하면은 개혁이 너무 늦었어요. 거의 30년 만에 했는데 그나마도 야, 8년에 <laughs> 걸쳐 조금씩 한대요. 그럼 앞에 인구 다 빠져나가고 뒤에 후세대만 이제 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보험료 올린 건 좋은데 소득 대체율은 <laughs> 왜 올린 건지 모르겠어요. 물론 표 때문에 올렸겠지만 이건 진짜 안타깝죠. 그리고 결국은 이게 국내 자산 시장에서 연기금이 돈 빼는 거 이거 막기 위한 게 아니냐, 결국 이 시간 끌기용 아니냐라는 합리적인 의심도 지울 수가 없죠. 자, 연금 관련해서 사람들이 정치인들을 많이 욕하잖아요. 근데 한 나라의 정치인들은 결국 이 국민들을 좀 반영한다는 <laughs> 말이 있는데 이게 정치인들만 욕할 건 아니에요. 대부분의 국민들이 좀 무관심한 것도 커요. 이 기존의 기성세대 분들 중에서 이제 연금 구조가 청년 세대에게 어렴풋이 좀 불리하다는 건 알고 있겠지만 좀 이렇게 지금 폰지 사기랑 가깝고 정말 좀 이게 진짜 심각하거든요. 이런 거를 <laughs> 명확히 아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은행을 정년 퇴임하신 분이랑 잠깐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나 국민연금 너무 많이 받는다고 자랑을 <laughs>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좀 빡쳤죠. 선생님은 연금 많이 받으시겠지만 우리 밑에 후세대는 그렇게 받기 힘들다. 그랬더니 이분이 야, 내가 젊었을 때도 똑같은 말 있었다. 어? 연금 나라에서 안 줄 거란 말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잘 나오지 않냐. 세상에 국민연금 같은 노후 준비수단이 없는데 아, 요새 젊은 친구들은 그런 걸 몰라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선생님 인구 구조가 이렇게 차이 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랬더니 이 선생 그분이 그거 그때 가면 어떻게든 다 해결돼. 어떻게든 된대요. 왜 수십 년 뒤에 벌어질 일을 지금 고민하냐고. 그때 가면 다 해결된다. 세금으로 결국 국가가 해줄 거다. 이 세금 누가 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대학은 안 되겠다는 생각에 그냥 입을 다물었는데요. 자, 평생 은행에 있으셨으니까 그래도 뭔가 좀 경제에 대해 아는 어르신이잖아요. 그분도 이럴진데 그냥 아예 경제 모르고 관심 없는 분들은 더 심하겠죠. 제가 40대 중반인데요. 제 주변 친구들도 사실 똑같아요. 제 친구들 보니까 <laughs> 지금 국민연금 뭐 개혁이 합의됐니 많이 이거 관심도 없어요. 알지도 못하고. 내년에 이제 급여에서 보험료 더 뗀 거 알게 되면은 그때 가서 이제 분노하겠죠. 뭐야, 왜 세금 올렸어? <laughs> 제가 한 친구랑 이제 얘기하면서 오늘 영상에서 얘기한 이 후세대의 이 불리한 상황을 좀 얘기했더니 친구가 고개를 저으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아, 너무 알겠는데 근데 지금 나도 지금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 나도 여력이 없는데 야, 지금 후세대까지 걱정할 그럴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삶의 여유가 있어야 이런 사회 문제나 좀 미래 세대 <laughs> 이런 거에 좀 관심이라도 갖는데 뭐 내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든 상황이니까 이거 어차피 수십 년 후에 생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걱정할 여유가 없는 거예요, 친구도. 결국 돌아 돌아서 이제 각자 도생입니다. 제가 원래 좀 원화자산의 회의적이었는데 이번 합의를 보니까 아, 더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각자 달러 자산 잘 준비하고 각자 미래를 잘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런 정치나 사회 문제는 아, 그냥 신경 끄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사실 저는 잘 살 수 있거든요. 저랑 제 가족만 보면. 그냥 내 할 일 하면서 아, 그냥 후세대한테 좀 미안하지만 그냥 내 미래만 준비하는 게 행복한 거 아닌가 이런 <laughs> 생각도 들어요. 자꾸 제가 이런 거 보니까 아, 좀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뭐 제가 한나 유튜버가 이런 영상 올린다고 사실 바뀌는 것도 없잖아요. 바뀔 수가 없으니. 다시 세 줄 요약하면은 아, 너무 늦습니다. 8년 이후에 이미 중요한 인구들 다 빠져나가고 없어요. 그리고 소득대체를 올리는 거는 진짜 이해가 안 가죠. 뭐 그나마 뭐 50% 올리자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게 안 됐으니 다행인 걸까요? 그리고 결국은 이 연기금이 국내 자산 팔아서 이 붕괴되는 걸 막기 위해서 좀 시간 끌기 이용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도 좀 듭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뭐 후세대 분들한테 진짜 미안한 마음이 있지만 다들 힘내시고 미래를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